매출에 영향이 많이 미치는 디저트나 음료가 있으신가요?
음. 사실 지금 아메리카노가 3,000원인데 많이 남지 않아요.
네. 아, 그래요? 아메리카노가 제일 안 남아요?
아니, 그렇게 금액대가 높은 게 아니니까 저한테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건 없는데 매출에 많이 영향을 미치는 디저트라고 하면은 저희는 토스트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렇긴 하죠. 어, 네.
커피 매출보다 토스트 매출이 더 높은 카페여서요.
아, 역전되어 있는 거예요? <laughs> 어.
<laughs> 네, 그것도 한 가지 팁이라면 팁인데 제가 창업을 준비할 때도 코로나가 이미 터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일반 음식점으로 아예 허가를 냈기 때문에 음식 판매가 가능하거든요.
네.
일반 음식점으로 허가가 나서 토스트가 더 많이 나가요.
네.
그냥 아침에도 토스트 테이크아웃 해가시는 분들도 많고 점심에 몇 개 테이크아웃 해갈게요.
음.
미리 만들어주세요라고 미리 전화 주시는 분들도 많고 이게 토스트랑 또 음료랑 같이 나가다 보니까 객단가가 확 올라가죠.
음. 네. 그렇죠. 네. 세트 메뉴는 안 만드세요?
아, 그래서 세트 메뉴를 만들었습니다.
네.
커플 세트랑 1인 세트.
아, 그렇죠. 그런 게 하나 있긴 있어야죠. 네.
네.
참 희한한 게 커피숍에서 커피보다 토스트가 더 많이 나가네요. 아까 이야기하신 것처럼 일반 식당, 그거랑 이제 뭐 커피숍은 다르게 내는 게 또 있나요? 네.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는 많은 사장님들이 휴게 음식, 휴게,
네. 휴게 음식점이나 뭐 그런 거 있을 거예요.
네네네. 또 휴게 쪽으로 허가를 냈을 거예요.
네. 네.
근데 휴게는 지금 다 그게 막혔어요.
아. 네.
홀 사용이라든지 이런 게 다 막혔고, 일반 음식점 같은 데 보면 아마 음식점 가면은 식사가 가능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 게 조금 다르죠. 일반 음식점은 홀에서 이용이 가능한 거죠.
아, 그래서 지금 커피숍도 보면은 테이크아웃만 가능한 데가 있고 착석이 가능한 데가 있고.
네. 또 브런치 카페는 또 앉을 수 있고 이런 게 있어요.
네. 네, 그렇더라고요. 네. 그것 때문에 말 많더라고요.
네.
네. 창업하신 지 한 3주? 아직 한 달 안 되셨죠?
네, 맞아요. 네, 3주.
네. 그 사이에 진상 손님은 없으셨죠? 아, 있었어요?
있었어요.
<laughs> 그럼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 좀.
있었어요. 여기가 카페가 많이 없는 대신에 주위에 술집이 되게 많아요.
네.
밥집이랑. 근데 거기서 술을 먹고 오신 분이 한 분이 계셨는데 착석이 안 되잖아요. 사실 카페는 지금 착석이 안 되는데 여기 앉으셔가지고 안 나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나가셔야 됩니다. 나가셔야 됩니다 해도 안 나가고 막 소리를 막 지르는 거예요. 저 여자가 날 내보내려고 한다 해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여자 혼자 일을 하니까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해가지고 경찰이 오셔가지고 내보내주셨어요.
네. 그렇죠. 네. 1인 창업하는 거에 애로사항이긴 하겠네요.
그쵸.
네. 연희 카페만의 컨셉과 대표 메뉴가 어떻게 되나요?
저는 그 화이트 톤과 우드의 약간 아늑한 느낌을 내고 싶었어요. 제가 인테리어가 그렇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들어오시는 분들마다 약간 포근한 느낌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인테리어는 어느 정도 만족스럽고 대표 메뉴라고 하면은 연희 슈페너가 있어요.
네.
보통 알고 계시는 아인슈페너인데 그 크림이 제가 개발한 크림이 올라갑니다.
1인 카페 하고 계시잖아요.
네.
1인 카페의 장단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장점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다.
<laughs>
<laughs> 단점은 쉬지를 못한다.
그렇죠. 네. 쉬지도 못하고 식사 문제도 있으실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식사 같은 부분은 밥 먹는 시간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저는 하루 종일 굶다가 5시에 첫 끼를 먹을 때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위에도 문제가 많이 생기고, 며칠 전에는 밤새 토를 하다가 정말 출근을 하기가 힘들었는데 알바생이 없으니까 어떡해요.
그렇죠. 그렇죠.
다시 출근을 해야죠.
네. 혼자 하신 분의 단점이지 않을까.
그쵸.
네. 거기다 또 냄새 나는 건 또 못 먹잖아요, 안에서. 그럼 주로 뭐 드세요?
저는 그냥 간단한 볶음밥을 돌려 먹거나 계란 후라이 구워 먹거나 바나나 먹거나.
참 그러고 보면 혼자 하시는 분들은 식사가 좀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네.
한 달 안 되셨지만 창업하고 후회하신 적은 없으세요?
아직 후회는 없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럼 다행이시네요. 그래도 명확하신가 보네요, 딱 생각이.
네.
네. 저는 유튜브하고 후회하고 있어서 그냥 시작을 안 했으면 여기까지 안 왔을 건데 너무 쉽게 보고 덤볐다가, 예, 좀 꿀밤 좀 몇 대 맞고 이제 정신 조금 차렸는데, 커피 한 잔 팔면 대략 얼마 정도 남나요?
70% 정도 나가요.
아, 70% 정도요? 근데 어차피 뭐 고정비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나가니까, 실질적으로 70%보단 덜 남겠네요, 계산을 해보면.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그렇긴 하겠죠.
<laughs>
네, 뭐냐에 따라서 틀리긴 하지만 1인 창업의 힘든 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아까 뭐 이야기하셨던 뭐 식사라던가 그런 부분 포함해서.
식사도 식사지만 화장실 가기가 조금 내가 없는데 매장에 손님이 있으면 어떡하지 하고 또 가도 정말 빨리 와요.
그렇죠.
화라락 이렇게.
<laughs> 그렇죠.
그런 거 빼고는?
생각보다 업무 시간이 긴 편이잖아요.
그쵸, 그쵸. 하루 12시간 넘게 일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거에 대해서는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루 종일 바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여유 있는 시간에는 뒤에 가서 넷플릭스도 보고 나름 여가 시간이 있긴 합니다.
예.
하루 종일 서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프실 때, 그럴 때도 좀 문제이긴 할 것 같아요.
아, 너무 아프면 쉬어야죠.
그렇죠.
<laughs>
근데 이게 참 창업이라는 게 계속 쉴 수도 없고 아파도 문제고. 만화 카페에서 알바하시다가 본사로 스카웃 되셨잖아요.
네. 스카웃은 아니고 제가 직접 지원을 했는데, 네, 지원을 한 거고, 이게 어떻게 가게 된 거냐면 제가 열심히 알바를 하고 있었죠.
네. 아, 지원을 하셨던 거세요? 네. 네. 네.
제가 일한 매장의 매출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
네.
그래서 그때 생각을 했죠. 아니, 어떻게 본사에서 가맹점을 이렇게 관리를 하면 매출이 안 나도 이게 손을 놓고 있나. 내가 해도 더 잘하겠다 하고 엄청난 포부의 자소서를 써가지고 바로 회사를 붙이고, 또 이게 또 웃겼던 게 뭐냐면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그 회사명을 쳐가지고 본사에서 일하는 직원을 찾았어요.
네. 아,
찾아서 DM으로 다 물어봤는데 알고 보니까 마케팅 부를 이끌고 있던 실장님이었던 거예요. 제가 그렇게 컨택을 했던 분이.
아,
그래서 그 분이 나중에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얘는 꼭 뽑아야 된다. 얘는 열정이 넘친다.
그렇죠.
해가지고 이렇게 가게 됐습니다. 근데 막상 본사로 가고 보니 가맹점 매출 관리는 마케팅부가 하지 않더라고요. 담당 바이저가 직접 매출을 신경 쓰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
마케팅 부서에서는 주로 이제 마케팅 쪽만 하겠죠.
그쵸.
네. 그래도 규모가 어느 정도 좀 있는 회사인가 봐요. 이렇게 부서가 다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보면.
네, 저희가 만화 카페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한 업종이 많았었기 때문에 배울 게 많았죠.
네. 유학 갔다 오셨었잖아요.
네.
그 유학 갔다 오신 다음에 두바이에서 근무를 잠깐 하셨었잖아요. 그 이야기 잠깐만 해주시겠어요?
네. 사실 두바이는 유학을 가기 전에 간 거예요.
네.
또 좋은 기회가 생겨서 친구 아버지께서 해외로 사업을 확장을 하는데 영어를 쓸 수 있는 직원이 필요하다 해가지고 제가 또 그거 듣자마자 또 열정의 포부를 넘치는 자소서를 써가지고 보냈고 면접을 봤더니 아 그래 너 가자 해가지고 바로 휴학 때리고 갔었죠.
어, 음, 어,
근데 막상 갔는데 제가 영어를 번역하는 일보다는 정말 일을 했어요.
어,
그냥 거기서 <laughs> 하나하나 다 알려주면서 하지도 못하는 평생 처음 만져보는 캐드를 하고 있었고 지금 다 까먹었습니다.
어,
정말 캐드 기초적인 거 알려주면서 뭔가 교육을 받았는데 교육을 받는 도중에 사업이 미끄러져서 다시 한국으로 복귀하게 된 그런 케이스죠.
아.
배우다가 왔습니다.
그래도 거기에서 배우신 게 많겠네요.
네, 돈 받고 배웠죠. <laughs>
그런 경우가 많지 않을 건데요. 그래도 친구분을 잘 두셨네요.
네.
<laughs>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카페 창업 관련 유튜브를 처음 시작한 게 아니에요.
아, 그 전에 또 하셨던 게 있으세요?
네, 그전에는 <laughs> 고양이 브이로그를 했었어요.
어,
퇴근을 하고 집에 와서 할 게 없으니까 고양이를 찍어가지고 또 편집해서 올리고 했는데 생각보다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그냥 고양이 브이로그를 접어두고 제가 원래 하던 블로그에 다시 집중을 하기 시작했죠.
음,
제가 원래 하던 건 아니고 블로그를 그때 다시 팠어요. 새로운 아이디로 다시 파서 3개월 운영을 해보니까 일 방문자 수 1000명까지 찍을 정도로 그래도 많이 성장을 하더라고요.
어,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같은 부서에 있는 언니랑 같이 하는데 이게 약간 경쟁 구도가 붙어서 하루에 한 건씩 계속 포스팅을 하고 그랬는데 이 마침 저희 부서 팀장님이 유튜브를 시작하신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것도 자극을 받아서 고양이 브이로그를 시작했는데 잘 안 된 거고
아, 아, 그럼 그 팀장님은 잘 되셨어요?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어,
잘 되고 계시고 지금은 임신하셔가지고 임신 관련 유튜버로 활동 중이십니다.
아, 그거 괜찮죠.
<laughs>
네.
유튜버도 계속하면은 재밌지 않을까.
어,
블로그도 3개월 꾸준히 해야 뭔가 성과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도 성과가 없더라도 3개월 꾸준히 하다 보면은 뭔가 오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하고 싶은 컨텐츠가 어떻게 되세요?
전 약간 카페 사장님들과 소통을 좀 하고 싶어요. 저의 채널이 커지기에는 조금 한정적이라 다른 콘텐츠가 있으면 연구를 해봐야겠죠.
그렇죠. 실질적으로 섭외 부분도 있고 대화를 어떻게 할 거냐도 있고. 그렇죠. 좀 커지면은 하기가 쉬울 텐데 예, 초반에는 거의 보면은 혼자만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신입 유튜버 소개소 공식 질문입니다. 나에게 유튜브란?
대놓고 해도 되나요?
아, 괜찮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수익 창출? <laughs> 제2의 직업? 부업? <laughs>
대부분 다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이제 전업 유튜버 했다가 이제 아니야 힘들 것 같아. 그 이제 부업 쪽으로 돌리긴 했죠. 그랬다가 부업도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우리 꼬맹이 나중에 컸을 때 뭐 시키지? 예, 뭘 시킬 수 있을까? 인맥 넓히는 거 그쪽으로 이제 바꿨죠. 그래도 나중에 뭐 제가 카페 창업하게 되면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저희 카페는 대림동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대림동이라고 하면 아마 선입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생략을 하겠지만 선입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재즈가 흘러나오는 그런 귀여운 카페가 있으니까 지나가다가 한 번씩 들려주세요.
오늘도 좋은 신입 유튜버분과 즐거운 대화 나누었고요. 앞으로도 좋은 신입 유튜버분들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입도 수고하셨습니다.
할 수 있다!
<laughs>